안녕하세요, 벨로퍼입니다. 오늘은 첼로 올라운드 로드 자전거 신제품인 첼로 케인 E7 로드 자전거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첼로 케인 시리즈로 이미 많은 사랑을 받은 제품입니다. 첼로 케인 시리즈는 카본 제품이고 입문용 로드 자전거로 많이들 타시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카본, 업그레이드된 카본 프레임에 신형 105 Di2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internal 케이블 방식도 작년과는 완전히 다르게 깔끔하게 더 들어간 방식입니다. 자, 이제 부분 부분 세부적으로 설명을 쉽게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제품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 프레임과 포크, 이 부분은 다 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카본인데 이 제품 자체는 최고급 경량과 내구성을 위해서 토레이사의 상급 원사를 사용했습니다. 입문용 로드 자전거지만 좋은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카본 내부 안에 처리를 한번 더 했습니다. 매끈하게 처리를 해서 강성을 더 높인 EPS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Top tube 쪽에 보시면은 C-post, 이거를 조절할 수 있는 클램프를 안에 넣어서 프레임의 완성도도 높였고 이제 공기 역학적으로도 더 성능을 갖췄습니다. 앞부분은 이제 핸들바인데, 핸들바도 자세히 보시면은 보통 일반 핸들바들은 다 일자로 되어 있는데 sweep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 뒤로 젖혀져 있는 느낌이라서 라이더가 탈 때 피로감을 덜 느낄 수 있도록 back sweep 핸들바가 적용되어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템도 Kammtail스럽게 만들었습니다. Kammtail이라고 하면은 동그랗게 되다가 뒷부분을 잘라서 이제 공기 역학적으로 구현이 잘 되게 된 제품인데, 스템까지도 Kammtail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많이 바뀐 게 internal 케이블 구조입니다. 올해는 프레임보다 더 짧게 헤드셋 쪽으로 아예 케이블을 넣었습니다. 이제 나와 있는 두 선은 이제 브레이크선, 브레이크만 선만 나오고 케이블은 아예 안쪽으로 넣어가지고 Di2 케이블 자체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Di2 케이블이 보이는 부분은 실질적으로 이쪽 뒤쪽에 잠깐 보시면은 뭐 이런 부분 정도만 보이게 되네요. 헤드셋에 이렇게 케이블을 넣게 되면은 공기 역학적으로도 성능이 올라가지만 외부 충격에 만약에 이렇게 넘어지거나 낙차했을 때 보통 이런 케이블들이 끊어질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예, wheelset은 지금 이탈리아 부엘타 wheelset으로 tube ready rim입니다. 지금 이거는 튜브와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나중에 이제 tubeless로 하고 싶으시면은 튜브 타이어를 분리하시고 tubeless 타이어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프레임의 이쪽 뒤쪽도 보시면은 앞에 스템처럼 Kammtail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에 이제 케인 시리즈는 원통형, 이쪽 시트 튜브가 원통형인데 이 부분은 Kammtail 구조로 라이딩 성능을 더 높였습니다. 안장 C-post도 카본 C-pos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장은 이탈리아 산마르코 셀레 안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약간 푹신푹신한 감이 있는데 이거는 한번 타보시고 불편하시면은 추후에 교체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네, 이 자전거의 핵심인 프레임 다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신형 105 Di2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제품은 신형 Di2 105인데 이 제품의 groupset 가격은 245만원입니다. 시마노 홈페이지인 나녹스 거기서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이것보다 상위 버전인 울테그라 groupset 가격은 345만원입니다. 네, 이 제품은 105 groupset이 적용되어 있어서 groupset이라고 하면은 뭐 크랭크, 앞변속기, 뒷변속기, 뭐 sprocket, 체인 다양한 부분을 말하는 건데, 이 제품 가격이 350만원이니까 groupset 가격이 거의 3분의 2를 차지하는 거죠. 한마디로 카본, 뭐 wheelset, 나머지 부자재들 해가지고 100만원 정도밖에 안 되는 금액으로 엄청 가성비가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뭐 크랭크 먼저 보이시죠? 크랭크는 105 Di2가 적용된 크랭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T수는 50에 34T 컴팩트한 제품이 들어가 있어서 uphill할 때도 편한데, 뒤에 sprocket도 11에 34T, 앞에 34T를 넣고 이너로 34T를 넣고 1대1 기어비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언덕도 엄청 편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 2, 3년 전에는 기본 sprocket T수가 28T라 보통 32T, 34T로 sprocket을 변경했는데, 이거는 아예 장착이 되어 있어서 로드 타시는 분들 힘들어하시던 언덕 이제 더 편하게 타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은 clearance가 좀 넓어서 지금은 이게 25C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는데 최대 32까지 넓은 타이어가 장착이 가능합니다. 한 가지 더 설명드릴게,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다 보니까 예전에는 QR 레버 방식이었는데 through axle 방식으로 요새는 다 나오고 있죠. 이제 한번 wheelset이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무래도 기본형 wheelset이다 보니까 라쳇 소리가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 가격대에 준수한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형 105 Di2니까 기아 조작감이 부드러워서 많이 하시는데 그 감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기아 레버 조작을 해보겠습니다. 아주 조용합니다.
지익지익 소리가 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제 소리가 무소음이네요, 거의. 앞드레일러 한번 변속해 보겠습니다. 예, 앞드레일러는 소리가 나네요. 근데 솔직히 앞드레일러는 변속을 많이 하니까 이 정도 소리는 무난하다고 예상됩니다. 주로 방금 한 것처럼 뒷변속기를 조작을 많이 하죠. 네, 지금까지 첼로 케인 E7 24단 신형 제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